토마토 재배 방법, 토마토 곁순 제거. 이게 방울토마토입니다. 곁순을 제거해 줘야 할 정도로 곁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곁순 제거는 방울토마토나 일반 토마토나 방법은 같습니다. 우선 용어부터 살펴볼게요. 용어 정의, 원줄기, 토마토 떡잎에서부터 올라오는 줄기, 곁순, 토마토 잎과 원줄기 마디 마디에서 나오는 줄기. 이 곁순을 그대로 두면 식물의 영양생리상 불리함으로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 이십일에 정식했던 모종인데 벌써 이만큼 자랐습니다. 곁순들을 제거해 줘야 할 정도로 자랐는데 토마토 곁순은 일 화방이 나올 무렵에 곁순들도 나오기 때문에 곁순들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곁순은 줄기와 잎의 겨드랑이에서 곁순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곁순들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요런 어린 것들은 살짝 밀면은 톡 하고 잘 부러집니다. 조금 어린 것들은 이렇게 따주면 되겠고, 지금 요 밑에도 보면은 곁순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곁순들을 따주지 않고 한 일주일만 지나도 어느 게 원순인지 곁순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이 곁순들이 나오는데, 여기도 보면은 벌써 곁순들이 이만큼 굵어져 가지고 원순만큼 굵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굵은 것들은 손으로 제끼기에는 너무 억세져 버렸고 가위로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벌써 이런 곁순들은 화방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곁순들이 이렇게 잘 자란다는 거죠. 잎과 줄기에서는 계속 이렇게 곁순이 나옵니다. 따줬다 해도 또 나옵니다. 보면은 뿌리 쪽에도 곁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원줄기 하나를 직립으로 키우면서 계속 지주대와 묶어주면서 이렇게 키우면 되는데, 원줄기 하나를 직립으로 키우는 이점은 아무래도 햇볕을 많이 받고 바람도 잘 통하면 식물도 잘 자라겠지요. 이 화방이 보면은 한 마디 나오고 또 화방이 나오는데 이거를 일 화방, 이 화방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어떤 경우는 뭐 일 단, 이 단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는데 방울토마토가 화방이 나오는 것을 살펴보면은 여기가 일 화방인데 일 화방인데 일 화방이 나오고 난 다음에 잎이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나오고 이 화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살펴보니까 두세 마디에서 화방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는 한 칠 단 정도, 육, 칠 단까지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일반 토마토는 보통 막 사, 오 단 정도까지를 키우고 한 육 단이나 칠 단 정도 키우면은 이 지주대의 끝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생장점을 잘라줘야 되는데 순지르기라 그러죠. 만약에 이 토마토가 계속 자라서 육, 칠 단 정도 나오면은 지주대 끝까지 올라올 텐데 그때는 순지르기를 해야 되는데 이 화방에서 잎을 한 두세 개 정도 남기고, 지금 잎이 하나 정도 나오고 두 개 나왔죠. 두세 개 정도 남기고 생장점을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순지르기죠. 적심이라 그러죠. 더 이상 토마토를 키를 키우지 않겠다는 거죠. 원줄기를 적심, 원줄기를 순지르기 할 때에는 화방 위에 잎 두 내지 세 장 정도는 남기고 잘라야 맨 위에 화방에 토마토가 굵어질 수가 있겠지요. 잎이 너무 없으면 광합성을 못하니까요. 토마토는 이렇게 계속 겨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겨순 제거를 하고 나니까 마치 이발한 것처럼 좀 깔끔합니다. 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원순보다 겨순이 더 튼실하고 굵어진 경우입니다. 잘못하면 착각할 수가 있는데 겨순과 원순을 구별하는 방법은 줄기가 계속 이렇게 커가고 있으면은 이 원줄기와 잎 사이에서 나오는 요게 겨순이라는 거죠. 뭐 이런 경우는 겨순을 원순처럼 키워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겨순이 더 튼실하니까요. 이렇게 이걸 중심으로 해서 계속 키워가면 되기는 되겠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겨순을 빨리 안 잘라주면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원순인지 겨순인지 구별이 잘 안 된다는 거. 겨순에서도 화방이 달리고 있고.
원순에서는 일 화방, 지금 이 화방이 달리고 있고, 그렇지만 원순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곁순이 이렇게 더 튼실하더라도 잘라줘야겠습니다. 곁순은 잘라주고, 허허, 조금 전에 실수를 해버렸죠. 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여기에 곁순을 키워야 할 것 같은데 좀 이상합니다. 화방이 여기 있으니까 원순이 있는 걸로 착각을 하고 여기 곁순을 잘랐더니만 이거를 키웠으면 됐었는데 아마 여기에서 곁순이 나올 거예요. 여기 나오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나오면은 그걸 원순으로 키워도 됩니다. 이렇게 실수하면은 곁순을 원순처럼 다시 키우면 되거든요. 토마토가 계속 자라면서 묶어줘야 됩니다. 밑에서 한번 묶어줬다 하더라도 계속 자라면서 묶어줘야 되는데 집게가 있기는 있더라고요. 좀 보면은 좀 불안해 보입니다. 이 줄기가 너무 지주대를 사용해서 이 토마토를 지지하는 방법이 있고 줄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지주대를 사용할 때는 집게가 어울리지 않겠습니다. 집게 대신에 조금 힘은 들지만 끈으로 묶어 주겠습니다. 끈으로 묶어 줄 때는 역시 이 팔자 모양의 형태로 묶어주고, 그래야만 이 줄기가 자라더라도 여유 공간이 많으니까 줄기가 자라는데 지장을 주지 않겠습니다. 곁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곁순의 줄기에서 또 곁순이 나오고 해서 잎만 무성해지고 바람이 통하지도 않고 햇볕도 볼 수 없어 병을 하기도 하고 부실해지는 것은 당연하겠네요. 토마토 곁순 제거는 계속 해줘야 합니다. 토마토 곁순 삽목하는 방법. 토마토 곁순치기 하다가 나온 곁순을 삽목해서 죽은 곳이나 모종이 더 필요할 때 해볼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처음부터 모종으로 심는 것이 더 좋겠지요. 물에 담궈 두었다가 뿌리가 내리면 옮겨 심는 방법도 있겠는데 저는 그냥 바로 심어 보겠습니다. 구덩이를 파주고 좀 판 다음에 이렇게 심으면은 삽목 형태로 이렇게 심었을 때 살아나는지 한번 두고는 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제일 화방이 정상적으로 착과되어야 영양생장과 생식성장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따라서 제일 내지 이 화방은 착과시켜야 합니다. 이번에는 일반 토마토는 두 포기만 심었고 대부분은 방울토마토입니다. 물론 텃밭에 조금 심어서 자가소비가 목적이고요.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에 비해 기형과 및 생리적 장애가 적으며 병충해도 강한 편이라 방울토마토를 많이 심었습니다. 일반 토마토를 심었다가 장마철이 되니 배꼽 썩은병 등이 오면서 버렸던 경험이 있었지요. 토마토 재배했던 기록을 한번 보니까 유월 육일 되니까 장대 높이 반쯤 자란 것 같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 십구일이 되니까 방울토마토가 벌써 익어가고 있다. 첫 화방에 방울토마토가 익어가고 있는 모습인 듯 합니다. 칠월달이 되니까 찰토마토에는 벌레가 시식을 하였고 시식한 흔적을 엄청 남겨놓았다. 칠월 사일 모습입니다. 칠월이 되면서 토마토도 좀 굵어지니까 벌레들이 달라들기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벌레가 토마토 속에 들어있는 모습도 보인다. 토마토 속에 벌레가 이렇게 들어가서 갉아먹고 있네요. 흔적도 보이고 있고. 찰토마토의 경우입니다. 토마토를 잘라서 속을 들여다보았다. 벌레가 엄청 크다. 정말 징그럽다. 맛있게 시식하고 있다. 벌레가 정말 엄청 큽니다. 장마 때문에 습해 영향인지 배꼽이 썩는 현상이 보인다. 어찌할 방법이 없다. 이런 토마토들은 과감히 잘라서 전염될까봐 멀리 내 던져버렸다. 칠월 사일 날의 기록인데 장마가 한창인 때인 것 같습니다. 장마가 오니까 배꼽 썩는 현상이 보입니다. 찰토마토의 경우입니다. 전문적으로 재배하기에는 아직 내공이 좀 부족하여 방울토마토 위주로 심었습니다. 일반 토마토에 비해 방울토마토는 재배도 용이한 편이고 수량도 많지요. 지금까지 토마토 곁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토마토 추비 웃거름 주는 시기와 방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